아파.
야타컷?
들어왔자.
나이스.
나이스.
주방 없어. 와, 아파, 아파, 아파.
아,
이번 판 팟찌 15만원.
CCJ 팔아 할 것 같은데.
아우. 랭커 가는 길. 야, 뭘 저 정도, 어? 옛날에는 지금 2명밖에 없잖아. 옛날에는 6명 다 저랬어. 시즌 1 때는. 뭐 상대팀 류재용, 뭐 명예훈장, 줌바시, 에버모 이랬어. 이랬는데도 랭커 다 쓴 사람이지. 정면으로 나갑시다.
얘네 왼쪽 방 들어와 있어.
와줄래요, 이거?
해결
겐지, 맥크리 봐주셈. 아, 봐주시지, 좀.
파란데 파란데.
봐주시지, 좀. 응?
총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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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갈.
좀 봐주시지. 응?
야, 우리 머리에
형 안 볼래요? 벽이 없어.
상대가 상대니 그렇게 없긴 해. 그래서 민디가 편하다라고 말을 했는데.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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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오, 도현 짱짱.
어?
상대 둘 없어. 아, 뒤에 트레.
야, 나트를 지웠어.
아.
제아타 필.
도현 짱짱님 팔아 따줘요. 어, 낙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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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혀.
나이스 제아타 진짜.
야, 야, 레킹볼, 야, 어쩌면
했는데.
위도 정면에 있다.
새 영주 좋았다.
오른쪽에 배운다, 뒤로.
됐어.
너무한 포지션이야.
어, 뭐야, 왜 이렇게 멀어?
홈튼 한번 갈래요?
레킹볼 필.
그러면 이거만 어떻게 하면 편할 것 같아.
이것만 봐드릴까요, 이거?
위도 저 끝에.
위도우 정면에 있다.
젠야타 위치 좀 알려주세요.
우리
지금
제나타 정면에.
바로 2층에 있어요.
거점 밟아줄게. 거점 가는 중이야.
거점 먹어요, 거점.
어, 왜 앉아?
집안에 거기 봐주고 있어?
아, 팀워 거점. 거점 먹었어?
아, 제발.
위도 딸피, 위도 딸피. 위도 짤.
아, 나 힐 받아야 되는데?
이게 진짜 에바다.
알아? 오른쪽 2층 위도.
이렇게 내가 줄게.
아, 미우지,
위도.
필 보다가 나도 죽었어. 와, 이거 되네?
이거 똑같아요.
상대 둔피.
필.
이거 개딸피.
어제 트레 돈다. 트레 필. 겐지 부자야?
아, 위,
어, 나 스쳤어. 이거 그다음에
주방 있어요?
윈스 피 관리하세요.
이렇게 가는 거야.
야, 겐지 이거 반 슈퍼 없어 지금.
근데, 일단. 아, 일단. 시험 정면 필.
앞으로 나가자.
필.
오른쪽에 트레.
그냥 오는 거, 거점으로, 거점에서 기다리다가
둔피 왼쪽 돌아요. 둔피 왼쪽 돌았어요.
이러는 거 빨아먹자. 얘네 겐지 구울 거야.
나타,
얘네 겐지 구울 거야.
민선이 가면 안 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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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풀 뺐어.
아, 살린다.
바로 야타 본다?
물렸다.
어.
위도피.
우리 한타 물린다, 우리 한타 물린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와봐, 메르시, 메르시 오자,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컷.
나이스.
트레, 트레, 오른쪽.
여기 좋아.
이번에 비트 쓰고 들어갈래요?
아마 살리면 힘 오케이.
리퍼 나와가지고 좀 힘들 텐데.
렉.
얘네, 야, 2층 오른쪽 2층.
상대 맥.
잠깐. 필, 필.
나이스.
좀 짤. 그리고 리퍼.
왼쪽으로 뛴다라.
약간,
주방 있음? 주방 있어요?
없어요.
아, 뭐야.
뒤에 레킹볼.
아, 이게 터져? 있어,
주방 있어요?
이거는 강력하게.
네, 나 채워, 나 채워.
앞에 케어 좀.
채워, 채워, 채워.
다 잡혀야 돼. 아, 예. 나이스.
윈스 죽었다.
위에 빼봐.
비트게 싸우죠? 비트게 싸우죠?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석양.
나 오른쪽에
먹었어?
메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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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카.
다음 포커싱 말해, 이거.
야, 이거 리퍼, 야, 리퍼 망령 없는 거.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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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나이스.
왔어.
야, 이거 이제 거점 먹으면 돼.
앞으로, 앞으로 나와, 앞으로 나와, 앞으로 나와봐.
정면 끝에 다.
땡겨.
가자. 레킹볼 보자.
나이스.
이렇게 아파. 어.
나이스.
<clears throat> 다음 맵이, 아, 파라 맵인데.
또 파라 위도우 겐지 이렇게 나오겠지.
아, 제가 위도 갈게요.
파라.
파라 나와.
다리 한 번만.
충격 빠졌어.
다리 한 번 먹을게.
때문에 다리에 위도우, 다리에 위도우.
얘네 거점 밖으로 뛰래.
아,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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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안 봐주시지?
야, 그러니까 또 막
제발 그 위도우랑 파라만 볼 수 있게 좀 만들어주셈. 상황 좀. 트레만 봐주시면 돼, 트레만. 저기 원일이야.
위도필, 위도필.
트레 필.
위도우 필, 위도우 필.
트레 컷, 트레 컷.
나 레킹볼 들고 갈게, 레킹볼 들고 간다.
위도커, 위도커, 위도커.
어머? 어머, 어머머? 어머머?
리사피.
거점 먹을게요, 거점 먹을게요.
파라커, 파라커, 파라커. 우리 아타 켜, 우리 아타 켜.
야, 히라마, 나 히라마. 아이고, 나.
아이, 나 물려.
어머머?
아, 괜찮아.
거점 먹었어요.
내가 다 잡았어, 내가 다 잡았어.
우리 팀 잘하네?
흰방에 레킹볼 거점.
레킹볼, 거점.
야, 얘 던지고.
나이스.
아, 제네타도 없네.
야, 이거 솔저 필인데? 아, 솔저 솔저 솔저.
어우.
원탑창 나이스.
뒤에 트레 있어?
트리스 뒤에, 트리스 뒤에.
흰방에 메르시 간다? 저걸 살리네. 아, 초월했어.
살렸다, 솔저.
트레 컷?
나이스.
나이스. 흰방에 솔저.
왜 잘못 눌렀어.
와, 죽을 뻔했다.
있어.
얘네 4딜인데?
트레 왔어, 트레 왔어, 트레 왔어.
네, 4딜이에요.
대행.
그러니까 거점 들어오는 것만 막으면 돼요.
아, 트레랑 레킹볼이랑.
들어가면 힐 안 돼.
아, 얘네 다 딸핀데.
아, 근데 어쩔 수 없어. 이거 한 명 먼저 잘려가지고.
주시님, 그냥 파라 낙사는. 파라 어딨어?
이제 왼쪽 위도 짤.
청와대 솔저. 솔저 솔저.
바로 뒤, 바로 뒤!
할만해, 할만해.
오.
파라.
바로 하는다.
야, 레킹볼 필, 레킹볼 필.
파라 조심.
파라 반피. 다리에 위도 있다.
파라컷, 파라컷.
메르시 보자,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아, 지금 맥크리 하면은 트레이서나 솔저 파라는 볼 수
트레 여차 없는 거.
네, 삼성 갖고 온다.
있어도 위도우를 못 봐가지고.
와, 여기서 3-3을 꺼내네. 좀 추악한데?
진짜 이것들 악마네.
이거 들어오기 전에 패면 돼. 올라간다.
금방 간다.
정면으로 오면은 정면으로 못 오거든. 보통 때문에.
흰방인 것 같은데?
쟤네 흰방, 쟤네 흰방, 쟤네 흰방.
금방 맞아. 저 초월 있고 이거 그냥 밀려 들어오는 거에 맞받았어.
야타컷?
들어왔자.
나이스.
나이스.
주방 없어. 어, 아파, 아파, 아파.
아, 나이스.
막판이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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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그냥 3-3 꺼내는 게 늦었다.
탈피.
루시오.
루시 보자.
드디어.
나이스!
저.
레코다! 아, 팟찌!
이번 판 팥찌 시오만원.
아, 팟찌 5억인데! 여러분, 제가 찍는다 했죠, 랭커. 찐막 가자고요? 무슨 소리예요? 랭커네!